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십 일 충남 당진시 송악읍 고대리의 한 음식집에서 불이 났습니다. 사십오 분 만에 화재는 진압했지만 건물은 전소했습니다. 십 일 오후 네 시 사십육 분경 충남 당진시 송악읍 고대리 한 치킨집에서 불이 났습니다. 십 일 오후 네 시 사십육 분경 발생한 화재는 사십오 분에 돼서야 진압됐습니다. 한눈에 봐도 다 타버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당국은 방화에 초점을 두고 사건 경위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 불은 음식점 내부 백육십 제곱미터와 집기류 등을 태워 삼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낸 뒤 사십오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음식점 주인 부부가 부부싸움을 한 뒤 아내가 인화물질을 뿌리고 불을 냈을 가능성 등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접착제나 고무, 염료 등의 원료로 사용되는 유해 화학물질 파라자일렌. 이 파라자일렌을 해상에 몰래 버리고 외국으로 도주한 선박이 해경의 칠 개월간의 추적 끝에 적발됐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서산 대산항에 유해 화학물질을 몰래 버리고 외국으로 도주한 화학제품 운반선이 칠 개월의 추적 끝에 적발됐습니다. 태안해경에 따르면 지난 삼월 대산항 인근에서 조업을 하던 어선의 그물에 무색의 투명한 물질이 들어있다는 신고를 접수해 분석한 결과 접착제나 고무, 염료 등의 원료로 사용되는 파라자일렌이라는 유해 화학물질임이 밝혀졌습니다. 이에 화학물질을 몰래 버린 용의 선박을 찾아낸 해경은 이미 해당 선박이 외국으로 도주해 항해 중에 있다는 것을 알고 칠 개월간 매일 선박 위치 확인 시스템을 이용해 위치를 추적하던 중 대산항에 입항한 운반선을 적발했습니다. 유해 화학물질을 바다에 몰래 버린 화학제품 운반선은 해양환경관리법에 따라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어르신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전국 보건소와 지정 의료기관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정미경 기자입니다.
질병관리본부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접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어르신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오는 십일월 십오일까지 전국 보건소와 지정의료기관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관할 보건소나 일이구 보건복지콜센터, 일삼삼구 질병관리본부 콜센터에 전화해 접종 가능한 의료기관을 확인하고 방문하면 됩니다. 십일월 십육일부터는 보건소에서 보유 백신이 소진될 때까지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관계자는 어르신들은 대부분 당뇨병 등 만성질환을 앓고 있다며 안전하게 예방접종을 받으려면 몸 상태가 양호한 날 동네 단골 의료기관을 방문해 접종을 받고 삼십 분간 부작용 발생 여부를 확인한 후 귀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당진시에는 당진종합병원과 당진성모병원 등 총 쉰일곱 개 기관에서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매장 내 일회용 컵 사용이 금지돼 있죠. 당진 지역 내 일회용품 사용 실태에 대해 알아본 결과 매장 내에서 여전히 일회용 플라스틱 컵을 사용하는 매장이 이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정미경 기자입니다.
당진 지역 내 일회용품 사용이 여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당진 환경운동연합이 네 명의 모니터단을 구성해 지난 팔월부터 구월까지 당진 지역 커피 전문점과 패스트푸드점 등 아흔 개 매장을 대상으로 일회용품 사용 실태에 대해 조사한 결과 매장 내에서 일회용 플라스틱 컵을 사용하는 매장이 열여덟 곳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니터단은 매장 내 일회용 플라스틱 컵 사용 여부와 음료 주문 시 매장에서 먹고 가는지 질의 여부, 플라스틱 빨대 사용 여부 등을 확인했습니다. 매장 내 일회용 플라스틱 컵 사용 매장은 커피 전문점은 열여섯 곳, 제과점 두 곳으로 전체 아흔 개 매장 중 열여덟 곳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패스트푸드점의 경우 일회용 플라스틱 컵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다른 종류의 일회용품 사용은 두드러졌습니다. 패스트푸드점 다섯 개 매장을 조사한 결과 일회용 플라스틱 음료 뚜껑과 빨대를 사용했고 두 개 매장은 일회용 플라스틱 포크와 나이프를 비치해뒀습니다. 주문 시 먹고 가는지 질의하지 않은 매장은 열여섯 곳으로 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당진 환경운동연합은 법적 규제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사용하고 있는 매장이 있는 만큼 지속적인 단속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시각장애인에게 신호등에 설치돼 있는 음향신호기는 눈과 같은 존재죠. 당진시에 음향신호기가 없거나 있어도 사실상 무용지물인 경우가 많습니다. 정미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호등의 변화를 음성으로 안내하는 음향신호기는 시각장애인에게 눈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 음향신호기가 당진시에는 얼마나 설치돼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경찰청 시각장애인 음향신호기 설치 기준에는 정부 청사나 공공시설 주변에 음향신호기 설치를 우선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진시청 인근 횡단보도를 조사한 결과 음향신호기는 단 한 개의 신호등에만 설치돼 있습니다. 당진 버스터미널 인근 횡단보도를 둘러봐도 마찬가지. 음향신호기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제일방송 취재 당시 당진시의 음향신호기는 스물일곱 개였습니다. 하지만 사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 당진시내 음향신호기 설치율은 그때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삼십사 개 정도 좀 설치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관리는 뭐, 아니 뭐 고장 나면 저희가 이제 업체 시켜서 이제 고치는 방법으로 이제 관리는 하고 있죠.
네.
이제 신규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저희가 신규는 많이 설치는 안 해요. 저희가 도로가에서 많이 설치를 하거든요.
네네. 아, 네.
도시계획하면서 저희는.
네.
이렇게 설치율만 저조한 것이 아닙니다. 설치된 곳조차 시각장애인이 이용하기엔 무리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정말 어렵게 음향신호기가 설치된 횡단보도를 찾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음향신호기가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음향신호기에서 잠시만 기다리라는 안내 소리가 나왔는데요. 한번 지시대로 기다려보겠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신호가 바뀌길 기다린 지 십 분이 지났지만 여전히 신호는 그대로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이곳의 횡단보도는 버튼을 눌러야 신호가 바뀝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알리는 점자 안내가 없어 음향신호기가 있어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음향신호기의 수가 현저히 적은 데다가 유지 및 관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시각장애인들의 불편을 초래하는 것은 물론 사고 위험에도 노출돼 있었습니다. 최근 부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부산 시내 모든 횡단보도에 음향신호기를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매년 음향신호기를 추가로 설치해가는 도시가 많습니다. 장애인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겠다던 당진시. 이제는 시각장애인의 안전한 보행환경 조성과 보행 편의성을 위해 실질적인 행정력을 보여야겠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차량을 규제하기 위해 설치하는 볼라드. 그런데 이 볼라드가 횡단보도 위에 설치돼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제일방송이 알아봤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착공해 얼마 전 개통한 당진 롯데마트 송산간도로. 당진 시내에서 현대제철 당진공장과 송산 일반산업단지로 출퇴근하는 근로자들이 주로 이용하는 지방도 육백삼십삼 호선을 연결하는 도로로 총연장 일 점 이 킬로미터, 폭 삼십오 미터의 왕복 육 차선 도로입니다. 그런데 이 도로 중 한 횡단보도에 플라스틱 볼라드가 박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볼라드는 차량을 규제하기 위한 것으로 사람이 다니는 횡단보도에 설치될 이유가 없습니다. 볼라드는 도대체 왜 설치된 것일까?
횡단보도 위에 볼라드가 설치되어 있다고요?
네네네.
횡, 아, 그 횡단보도를 제외한 나머지에 규제봉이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그건 아마 그 차들 유턴 방지하기 위해서 아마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아, 불법 유통 방지하기 위해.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횡단보도를 이용해서 유턴, 유턴이나 글리 빠져나오는 차량들이 있거든요.
이곳은 최근 개통된 롯데마트에서 송산 가는 방향의 도로입니다. 그런데 여기 횡단보도 위에 볼라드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청은 불법 유턴을 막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지만 이 횡단보도를 중심으로 백오십 미터 이내에 유턴 가능 지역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중앙분리대는 산산조각이 나 있고 이를 다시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플라스틱 볼라드로 대체해놨습니다. 심지어 뾰족하게 갈라진 중앙분리대의 잔해는 처리하지도 않아 위협감마저 들게 합니다. 일정하지 않은 모습의 중앙분리대와 파손된 그대로의 구조물들은 당진시의 미관 또한 망치고 있어 빠른 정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당진시가 시월부터 가축 감염병 특별 방역기간에 돌입합니다. 구제역과 에이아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이 대상인데요. 전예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십오일부터 구제역과 에이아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발생 우려가 높은 가축 감염병 예방을 위한 특별방역 대책이 추진됩니다. 당진시는 비상대책 상황실을 구성해 이십사 시간 비상연락 체계를 유지하며 긴급상황 발생에 대비해 준비태세를 강화하고 가금, 양동농가 예찰 등 예방활동을 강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공동방제단 등을 활용해 소규모 농장과 취약농가에 대한 소독을 주 이 회 이상 추진하고 도계장과 사료공장의 소독 점검을 주 일 회로 강화할 계획입니다. 한편 당진시는 에이아이 예방을 위해 합덕읍 서구리 등 가금류 농가와 인접한 소류지 주변에 야생 조류 퇴치 시설 또한 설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장애인 기업활동 촉진법은 장애인의 창업과 기업활동을 적극 촉진하기 위해 제정된 법인데요. 하지만 앞장서서 모범을 보여야 할 공공기관들이 해당 법률을 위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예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팔 일 어기구 국회의원이 제공한 장애인 기업 제품 구매 현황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산하 쉰여덟 개 공공기관 중 스물네 개 기관이 장애인 기업활동 촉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장애인 기업 제품 구매율 일 퍼센트를 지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장애인 기업 제품 구매율을 달성하지 못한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공공기관에는 한전, 가스공사, 한전 케이디엔, 한국석유공사 등 대형 공공기관들이 다수 포함됐으며 특히 한전과 한전 케이디엔은 대형 공공기관임에도 불구하고 구매율이 각각 영 점 삼팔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장애인 기업활동 촉진법과 시행령에 따라 공공기관은 장애인 기업 제품을 총 구매액의 일 퍼센트 이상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하나 솔선수범을 보여야 할 공공기관마저 해당 법률을 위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오 년 제정된 장애인 기업활동 촉진법은 장애인의 창업과 기업활동을 적극 촉진함으로써 장애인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를 제고하고 경제력 향상을 도모해 국민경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제칠십오 호로 당진의 대표적인 축제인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 십 일 이 민속축제를 이끌어 나갈 신임 축제위원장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당진시의 대표적인 축제이자 무형유산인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를 이끌어갈 신입 축제위원장에 김덕주 씨가 추대돼 십 일 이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신임 김덕주 축제위원장은 당진시 송악읍 출신으로 당진시청 자치행정국장을 지내 기지시 줄다리기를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김덕주 축제위원장은 이날 취임사를 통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기지시 줄다리기가 세계적인 축제로 도약할 수 있도록 내실을 다져야 할 때라며 축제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축제 이후에 사람들이 와서 보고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 개발이 필요한 만큼 국내의 전문 석학들을 초빙, 자문과 조언을 받아보아야 할 시점인 것도 같습니다. 네 번째는 기지시 줄다리기 시연장과 박물관 주변 인프라 구축입니다.
이날 삼 년의 임기를 마치고 이임하는 조성춘 전 축제위원장은 그동안 많은 분들의 도움과 봉사를 통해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가 큰 문제 없이 성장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 지역의 대표 축제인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의 발전을 위해 지역에서 더 많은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는 이임 소감을 말했습니다. 한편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는 전국 농악경연대회와 스포츠 줄다리기 대회 등 전국 단위 대회를 비롯해 가족 단위 체험행사와 제의행사, 수천 명이 동시에 줄을 당기는 줄 나가기와 줄 다리기가 장관을 연출하며 매년 사월 당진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